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또는 지나온 이 삶의 순간순간이 그냥 신비야, 신비. 온 곳도 없고 간 곳도 없는. 근데 온 곳도 없는데 이렇게 이 삶의 모습이 이렇게 예, 다 생기고 사라지고 변화한단 말이에요. 온 곳이 없는데. 간 곳도 없는데 옛날에 내 모습은 사라지고 없고, 온 곳도 없는데 이 새로운 모습은 또 이렇게 있고. 참 신기해요. 인과가 없다니까. 오고 감이 없어. 아, 우리 열 살 때 모습 어디로 갔습니까? 아니, 뭐가 생기고 사라지려면, 우리 그렇잖아요. 이 세간에서 우리가 인과로 얘기할 때는 뭐가 생기고 사라지려면, 아니, 이 과거의 것이 없어지고 이 현재의 것이 어떻게 만들어져야 될 거 아니야. 아니면 과거의 것 위에다가 현재의 것을 덧붙이든지. 근데 우리 열 살 때 모습 어디로 갔습니까? 어디 가긴 간 겁니까? 그러니까 온 곳도 없고 간 곳도 없는데 이렇게 있다니까. 근데 이 우주 삼라만상 모든 게 그래. 어둠과 밝음도 그래. 온 곳도 없고 간 곳도 없는데 해가 뜨면 밝고 해가 지면 어둡고, 그 어두운 이 어두운 모습이 어디로 가는 건 아니야. 그러니까 꼭 이런 느낌이에요. 예, 이제 이 측면 때문에 뭐 우리가 시간이라고 하는 것도 얘기하는 건데, 네, 시간이 없다, 없어서 없다고 하는 건 아닌데, 어떤 느낌이냐면, 우리 이 스크린 있죠. 스크린. 영화관 가면 스크린. 스크린은 움직이질 않아. 스크린은 온 곳도 없고 간 곳도 없어. 그냥 그 자리에 있어. 그냥. 이 스크린이 그러니까 얼마나 큰 스크린이냐. 이 세상은. 이 우주만한 스크린이 있는 거예요. 거울. 옛날 선사들이 그래서 거울 비유를 한 거예요. 이 스크린에 그냥 온갖 모습이 생겼다 사라졌다 생겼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간이라는 개념에 익숙해져 있을 때는 우리 삶의 모습이라든지 이 세상은 과거에서 현재로 미래로 이렇게 흐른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흐른다고 생각해요. 그러죠? 이렇게 흐른다고 생각한다니까? 근데 여기에 깨달아서 이게 이렇게 분명해 보면 온 곳도 없고 간 곳도 없는 이 거울이나 이 거대한 스크린에 온갖 모습이 생기고 사라지고, 그러니까 이렇게 흐르는 게 아니고 생기고 사라지고 이, 꼭 이 느낌이 있어요. 이 느낌이. 시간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생기고 사라진다니까 이렇게.
무슨 시간이 있는 게 아니야. 그냥 이 자리에서 그냥 뭐가 생기고 사라지고 우리 심장 뛰듯이 앞뒤로 움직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렇다고 본 스크린 위에 뭐가 모습이 생기고 사라질 때 스크린이 앞뒤로 움직입니까? 안 움직여요, 스크린은. 모습만 앞뒤로 움직이는 것 같이 보일 뿐이지 전혀 움직임이 없어, 실은. 앞뒤로도 안 움직이고 좌우로도 안 움직인다니까. 근데 이제 우리가 워낙 이 시간이라고 하는 이 관념에 익숙해져 가지고 삶도 뭐도 다 이렇게 흐른다고 그냥 그렇게 믿고 있다가 여기에 통해서 그냥 이쪽에 조금씩 이렇게 익숙해져 보면, 아, 이렇게 흐르는 게 아니야. 아, 그냥 아무 움직임이 없는 여기에서 그냥 뭔가 생기고 사라지고 막 이러고 있을 뿐이야, 그냥. 느낌이 그렇다는 거예요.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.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모습을 쫓아가면 시간이 생기죠. 모습을 쫓아가면 시간이 생깁니다. 꽃이 피었다가 졌다가 이게 이제 시간이 생기지. 근데 이 진실이, 이 진실이 이렇게, 이 진실을 이렇게 통해 가지고 이쪽에 더 익숙해져 보면 늘 그냥 우리가 이 움직이지 않는, 변하지 않는 이 바탕이라고 하는 여기에 이제 이게 이제 익숙하거든. 그래서 여기에서 그냥, 그냥 모습만 생겼다 사라졌다 한다니까, 여기에서. 뭐가 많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뭐 아무것도 움직이는 게 없어. 온갖 것이 다 움직이는데 움직이는 게 없어.